오늘 말씀은 삼십팔 년이나 질병에 시달리며 살았던 한 사람을 예수께서 치료하시고 질병에서 자유케 하셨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. 요한복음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을 기적이라고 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합니다. 표적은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것이 나타내려고 하는 것을 봐야 돼요. 오늘 본문 성경에 이 표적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사인을 주고 있는 걸까요? 그것은 매우 간단한데요. 전도가 무엇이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명쾌한 답들을 허락해주고 있습니다. 전도자로 세워지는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다음 세 가지의 사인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. 첫째, 전도는 주님의 긍휼하신 눈으로 이웃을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. 이 명절에는 유대인들에게 큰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. 이 축제에 들떠서 기뻐하고 즐기고 있는데 예수님의 마음의 눈은 외롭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머물렀습니다.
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, 맹인, 다리 저는 사람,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.
주님이 쭉 바라보시는데 거기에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었습니다. 예수님의 시각은 바로 이 사람에게 멈추었습니다. 그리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. 이 주님의 긍휼하심의 마음이 이 기적의 시작이 되었던 것이죠. 내 주변을 보십시오. 주님의 자비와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전도의 시작은 우리의 눈을 들어서 곤고한 자들을 긍휼의 눈으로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. 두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. 뭐예요? 전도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. 말씀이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아멘.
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 뭐라고 물으셨어요? 낫고자 하느냐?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바로 그 순간 죽어있는 생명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삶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. 이 삼십팔 년을 날아와 평생을 질병 속에 살아왔던 이 환자에게 도덕을 외친다고 일어나겠습니까? 이 환자에게 찾아가서 인생 철학을 강론한다고 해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사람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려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네가 낫고자 하느냐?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. 그는 벌떡 일어났습니다. 그렇습니다. 여러분, 말씀이 일으키는 겁니다. 오늘 나의 전도 대상자들이 너무 늦기 전에 주님께로 돌아와야 하지 않겠습니까? 더 늦기 전에 그분들이 복음으로 새로운 인생을 찾도록 도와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? 그렇다면 우리가 그들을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, 능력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 있도록 해야 됩니다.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. 마지막 부탁드립니다. 전도는 영적 싸움입니다. 한 생명 살려내면 사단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여러 가지 총동원해서 가로막게 될 것입니다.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심이라. 주님께서 제자들 모아서 교회를 세우시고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전도도 있게 하게 하시고 그 일들이 가능하도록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주셨다. 여러분, 그 제자들에게 주신 그 권능 그때 끝난 게 아닙니다. 오늘도 여전합니다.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.
주께서 그 권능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. 이 사실 우리가 확신하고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.
네.
예수님 이름으로 우리 사랑하는 전도 대상자들의 영을 주관하고 있는 더러운 귀신들을 물리치십시다. 그렇게 함으로 주님의 땅이 넓어지고 거룩하게 되어지고 이 땅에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십시다.